엄청 열심히 돌린 컨트롤 두억시니. 어. 정령 컨트롤 술사래요. 아, 이거는 근데 아니야. 이거는 메커니즘이 글렀어요. 지금 덱 설명을 봤는데 이분은 하고 싶은 게 그거래. 이걸로 하가사의 계략을 찾아온다는데, 아, 아니야. 이거는 너무, 그러면 오마나 이상의 주문을 뭔가를 더 넣었어야 돼요. 만약 진짜 그렇게 하고 싶었으면. 그러니까 이런 거라도 넣었어야 돼. 이건 너무 약해요. 왜냐면 하가사의 계략은 핸드에 잡히면 들고 가는 카드예요, 애초에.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그러니까 최소한 네 장은 넣어야 돼. 그리고 어. 이 정도는 넣어야 내가 봤을 때 좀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저거는 딱 봐도 내가 딴 거 가지고 뭐라 안 그러는데 저건 진짜 봐봐. 아니, 보면 안다니까? 지금 멀리건 딱 나왔거든? 이걸로 설명해드릴게요, 님들. 어?
이 만남은 예정돼 있었지.
아니, 이거 봐봐. 여기서 하가사의 계략 안 들고 갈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거 멀리건 했는데 하가사의 계략 나오면 얘 쓰레기인데? 아니, 멀리건만 봐도 설명이 되는데? 아, 이건 진짜 말이 안 돼. 이런 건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아, 이건 딱 봐도 눈에 보이니까 바꾸는 거예요. 어?
다친 사람 있나요?
아니, 그러니까 오마나 이상의 주문을 조금 더 넣긴 했어야 돼, 인간적으로. 왜 화를 내냐고요? 한 명이 지금 나한테 이 약물잖아. 왜 안 해보고, 어? 바꾸냐고. 아니, 이거 딱 봐도 지금 안 해봐도 알겠는데 왜 뭐라 그러는 거야? 이 약 무는 사람 지금 한 명 있어요. 어이없네. <laughs> 이제 두 명이야. 그래, 나도 이 약 물었어. <laughs> 미안합니다. 과몰입 좀 했습니다. 봐봐, 벌써 두 개 다 나왔는데. 이거 좀 바꿀 수도 있지. 응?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나.
이거 없었으면 완전 바보 됐죠. 우와! 끝났죠? 딱 봐도 부활사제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죽네. 까비. 아, 아 뭔가 아쉽다. 아, 이거에 죽는 게 뭔가 아쉬워. 변신수나 유레카 없으면 샘 별로 아니냐고요? 그냥 사제 상대로는 스탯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아리까리하긴 하다.
규칙을 지켜.
아, 야, 잠깐만. 왜 이렇게 필요한 게 많아?
악령이여, 내게 복종.
사술? 어?
이 저주받은 힘을 너에게 주노니.
킹리안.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생겼군.
<laughs> 망. <laughs> 아, 망이죠, 망이죠. <laughs> 오졌구요. 아, 이제 부활숨 개구리만 살아나겠네. <laughs> 너무 신난다.
고대 신이시여,
아, 빨리 부활 써줬으면 좋겠네. 구코 부활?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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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왕. 아, 파이언. <laughs> 아이.
네가 이겼다.
아, 우리 가시는 아, 개 잘하네.
너의 운명일지도.
흑화사 바꾼 거는 근데 티도 안 났다, 이 매치는. 아, 좀 아쉽네. 역시 술사가 사제는 잘 잡아. 그럼 그럼.
스랄!
전사를 잡아야지. 그래, 전사를 잡아야 덱이지. 요즘 전사 술사, 아니 전사 도적 못 잡으면 이게 덱이냐?
붐해머를 위하여.
인정 인정. 아, 좋아. 어, 핸드 나이스. 오, 핸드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음. 탈진 면역이요? 마녀 하가사에서 그 뭐지? 그 전, 전함 하, 하수인 뽑는 거 뭐죠? 타오르는 기원? 타오르는 기원으로 기록관 뽑으면은 탈진 면역이죠. 인정.
수염 떨어질 뻔했네.
하가사에서 나온 타오르는 기원에서 나온 기록관 엘리시아나에서 탈진 면역을 하는, 역시 이게 하스스톤이지. 그럼 이게 하스스톤이지. 다른 게 하스스톤이냐. 어, 이게 근본. 그야말로 근본 그 자체.
폭풍전이야.
무교냐고요? 어... 제가 원래 무교였어요. 이 게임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시작하고 나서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냥 다 믿어, 내가 봤을 때. 나는 그때는 안 믿었었는데 이젠 뭐가 됐건 일단 믿고 봐야 돼. 그러니까 믿어야 본전. 리얼로다가. 여기서 일단 폭격 로봇 하나 잡을 수 있겠네요, 나오면. 요걸로 뭐 교환하고 폭격 로봇을 한다든지. 일단 자충망 안 쓰는 것만 알고 시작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많잖아.
어? 아, 전사가 자충망을 안 쓰면 자기 근본, 어? 잃어버린 거지 말이야. 뭐야? 어? 격돌, 격돌, 영능. 어우, 정령 살았어, 게이드. 이걸 정령을 안 잡아서 이득을 받구영. 힐토 나오구영. 아, 까비. 힐토 나와야 폭격 로봇 안 맞는데. 아, 아깝네. 아, 이게 힐토가 딱 나와줘야 폭격 로봇 딱 피해주면서 그냥 까리하게 딱! 어? 한번 해주는. 아, 보인다, 보여. 음.
아누 벨로레 텔라.
플레이가 다 보이누. 다행이다, 발견 안 해서. 나도 가.
어두운 혼령들이여, 나무를 뒤틀고 호수를 더럽히고 대지에 저주를
이거 봐, 이거 변신하는 애들 밖에 살아남을 수가 없어, 이 게임은. 어? 이 value가 너무 말이 안 되잖아. 야, 폭탄 없앴어. 이득이야. 폭탄 없앴어.
이거 폭탄 없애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폭탄을 없애놔야 박사 붐을 꺼내기가 힘들 수 있다. 이거 전사 안티카드네. 개좋네. 응? 음. 킹난 먹구름. 아, 애매한데. 아이고. <laughs> 쏠 수 있나? <laughs> 무조건 잡힐 것 같은데. 아, 이거 속공이라도 달아줘야 돼 진짜로. 이거 좀 심했어. 어떻게 일 코 삼 일에 과부하 이를 주냐. 과부하 일이면 쓴다. 난투 좀 쉽게 빠졌죠 이 정도면? 야, 왕창 땡겨. 왕창 땡겨. <laughs> 야, 집안 거덜내 아주 그냥. 일도, 일도 없어 그냥. 음, 어, 영능 안 쓰고 했어. 이거 뭐야. 영능 먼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러고 영능 쓰면 진짜 실망이다. 아니네. 이러면 인정. 인정이구연. 폭탄 나와라. 폭탄 나와라.
아누 벨로레 텔레라.
아, 애매하네 핸드가. 하나 터지는 거? 폭탄 터져라.
덤벼라, 이 심통난 심술쟁이야.
폭탄 터져라. 폭탄 터져라. 폭탄 터져라. 폭탄 터져라. 폭탄 터져라. 폭탄 터져라. 폭탄 터져라.
아! 아! 안돼, 안돼. 빨리, 빨리. 여기서 뭘 찾아야 될까? 아, 뭘, 뭘 찾아야지? 일단 다음 턴에 낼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센 거 늪지 여왕 하가사가 제일 세요. 저건 잡을 수 있나? 와, 개잘 찾네.
늪지와 도시에 두 마녀가 있으니 내게는 힘을, 너에겐 죽음을.
와, 이게 카드지.
날 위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청소 진행 중.
아, 찌릿할걸. 찌릿이 더 좋았는데.
어둑한 오솔길을 따라서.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선택해야만 해.
난투 하나 썼어. 두 번째 있을 수 있는데 셋만 살아도 이득이야. 이걸로 킹풍맨 찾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야, 이제 이걸로 킹풍맨만 찾아. <laughs> 이걸로 광풍맨, 광풍맨 도와줘요, 광풍맨.
갈림길님, 당신의 소중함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laughs> 야, 많이 뺐다, 많이 뺐다, 많이 뺐다. 많이 뺐어. 좋아, 좋아, 많이 뺐어.
널 위한 폭탄이야.
아, 그만해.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대상.
오! 오! <laughs> 대박, 대박, 개사기, 개사기. 아, 개사기, 개사기. 와, 멋있어, 멋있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오. 아, 사댐 하지 마. 야. 아, 진짜 사댐 선, 선 넘는 거야, 이거 진짜로. 오!
콩콩콩 콩콩콩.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지.
어, 뭐야? 아, 내가 골랐던 그게 아니네. 랜덤이네. 아씨.
적대적인 대상 탐색 중.
아씨. 아, 나 유레카인 줄 알고 당연히. 아, 이거 실수했네. 어, 어, 꺽. 잡아봐. 어디 한번 잡아봐.
결속 정화 완.
쭈압, 쭈압. 아. 아, 이거 또 선 넘네.
택해야만 해.
하, 아이씨. <laughs> 파산하겠다, 야. 파산하겠어. 아니, 이러고 기록관 내는 거 아니지? 나 진짜 너무 역겨울 것 같은데. 이러고 기록관을 낸다고? 나 그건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 이거 샘이 산다, 샘이 산다. 샘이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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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코 힐 되게 있어요, 지금. 이코 힐 되게 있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프로토콜 칠 개시.
아, 씨.
카드가 거의 없어.
일단 핸데 박밀 두 개야. 뭐 마격까지 있을 수도 있어. 오메가 다 썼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십시오.
아! 오! 오!
그래도
아!
카드가 없어.
기록관만 아니면? 야, 기록관만 아니면 희망 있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결속, 정화, 완.
아, 야, 없나봐. 기록관 없어. 이거 기록관 없어. 기록관 없어. 아, 아. 야, 진짜 다 됐다. 다, 다 나왔다. 나올 거 다 나왔다. 진짜. 출길? 야, 잠깐만. 저기 출길 두 장이야? 박밀이 없어, 되게?
카드가 거의 없다.
킹도기님, 킹도기님 도와주세요. <laughs> 킹도기님.
여기서 좀 쉬게.
어, 방어도 줬어. 방어도 줬어. 개꿀이야. 방어도 줬어. 개꿀이야.
카드가 없다.
압도적인 과학으로.
너에게 저주를!
다음 턴 인도기. 다음 턴 인도기. 다음 턴 인도기. 다음 턴 인도기.
나약한 정신.
오! <laughs> 킹스미.
너에게 저주를!
왜 안 썼어? 왜 안 썼어? 뭐야, 저걸 왜 안 썼어? 아니, <laughs> 뭐한 거야? 왜 안 썼어, 저거?
아, <laughs> 이겼다. 멋있게 선종킬. 아. 야, 내 힘들어. 어, 이걸 이기네. 토할 것 같다. 하스 진짜 토할 것 같아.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